미래 패션업계를 이끌어갈 창의적 인재 양성을 목표로 천구백팔십팔 년에 설립한 배재대학교 의류패션학과는 패션 디자인, 패션 마케팅, 의류 설계 생산, 텍스타일의 네 개 세부 전공으로 심층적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학과입니다. 체계적인 이론 교육과 실험 실습 교육을 통해 에이아이 빅데이터 시대의 사회적 요구에 부응하는 패션 전문 인력과 졸업 후 패션 업체에 바로 투입될 수 있는 실무형 인재를 양성합니다.
패션 디자인 세부 전공에서는 패션 드로잉, 일러스트레이션, 서양 복식사, 복식 디자인 실습, 패션 업사이클링 디자인과 패션 캐드, capstone 디자인 등의 교과 과정을 통해 다양한 패션 상품 디자인 역량을 배우게 됩니다.
패션 마케팅 세부 전공에서는 빅데이터 소비자 분석, 데이터베이스 머천다이징, 쓰리디 비주얼 머천다이징, omni-channel retailing, 패션 디지털 커머스 창업 및 capstone 디자인 등의 과목에서 디지털 패션 마케팅 역량을 키울 수 있어요.
의류 설계 생산 세부 전공에서는 의복 구성 원리, 평면 패턴 실습, 입체 패턴 실습, 테일러링, 트렌드 패턴 실습, 남성복 패턴 실습과 패턴 캐드 등의 교과 과정을 통하여 패턴 제작과 패션 상품 제작 역량을 익히고, 텍스타일 세부 전공에서는 의류 재료학, 피부 과학 실험, 소재 기획, 우분 디자인, 염색공예 실습 등의 수업을 통하여 소재 기획 및 관리 역량을 학습하고 있습니다. 해외 연수 및 교환학생 프로그램, 전공 기반 해외 배낭여행, 전담 지도교수제, 취창업 지원, 창업 동아리, 전공 동아리 지원, 멘토 and 멘티 등 학습 모둠 지원 활동 등 다양한 학생 위주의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학과 전용 캐드실을 갖추고 디자인 캐드, 패턴 캐드, 클로 쓰리디 및 포토샵, 일러스트레이터 등 최신 소프트웨어 활용 능력을 배울 수 있습니다.
산업체와 연계된 아이피피 장기 현장 실습을 통해 졸업 후에 바로 취직할 수 있는 점도 좋습니다.